네, 안녕하세요. 굿이브닝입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이동평균선의 서클 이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배웠지만 선이라는 걸 나타냅니다. 라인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선이기 때문에 이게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선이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곡선을 만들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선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후행성으로 이동평균선의 평균이 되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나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혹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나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겠죠. 이런 네 가지의 형태로 이동평균선이 형성이 되는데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1번이라는 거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나타났다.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면 이동평균선은 주가는 안 봐도 들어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겁니다. 주가가 한 번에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각도가 되려면 쭉 한번 주가가 들어 올렸다가 이평선이 가파르게 따라가다가 완만하게 줄어든다라는 건 주가 변동폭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방향성에서 이제 패턴을 만들어지고 이 패턴에서 그 다음번에 움직임이 나올 건데 이동평균선은 곡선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빠질 수는 없죠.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번에 나오는 방향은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주가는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게 되면 역시 계단식으로 빠지게 됩니다. 계단식으로 빠지는 부분들이 나오거나 계단식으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할 때 적극적으로 혹은 이번 타이밍이 아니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매수를 할 때 좀 물리더라도 추가 매수 자리를 잘 잡으면 반등 부분들이 계단식으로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빠져나올 수 있는 국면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마찬가지로 매수를 하는 부분들에서 올라갔을 때 너무 추격 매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하지 말고 기다리면 계단식으로 움직인다면 분명히 또 직전 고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지지하는 그런 부분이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때 매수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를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주가가 빠진다면, 빠져있는 이동평균선이 있다면 주가는 계단식으로 빠졌을 거예요.
계단식으로 빠졌을 건데 여기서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거냐 라고 하는 부분들을 봤을 때는 우리가 다시 보면 이제 여기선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이런 식 1번의 이동평균선이 나올 수는 없죠. 이렇게 꺾이면서 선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2번을 계단식으로 하락할 때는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경우밖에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여기 이런 패턴이라고 보듯이 주가가 하락을 하고 하방 경직 패턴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래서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부분들에서 끝에는 이제 셀링 클라이맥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하락의 이제 투매라고 이야기 많이 하죠, 우리가. 그래서 마지막 하락의 끝에 이제 투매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번의 파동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3번을 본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급하게 빠졌다가 어느 정도 이제 하방 경직을 잡아주는 형태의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이 다음번에 나올 파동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닥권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투매가 발생이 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반전의 모습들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면 그 다음번에는 급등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1번의 파동처럼 나오기보다는 계단식의 어떤 상승 부분들로 나올 공산이 크다. 그렇지만 이 하방 경직을 보이면서 오랫동안 하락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여기서 또 빠지게 되면 여기서부터 또 다시 계단식으로 빠질 확률이 높다라는 거. 그런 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상승을 했어요. 계단식에서 주가의 상승을 보여줬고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면 그 다음번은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쏠 수가 있겠죠. 급등을 하면서 이런 패턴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을 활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는 이유는 이 다음번에 우리가 주가를 예측하는 게 사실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예측을 하는 게 먼저잖아요. 예측을 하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하는 부분인데, 이제 확률적이라든지 혹은 우리가 이제 경험칙에 의해서 이런 기술적 분석을 공부를 하는 부분들은 앞으로의 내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이런 국면이 왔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인가 라는 부분들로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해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고요. 다음번 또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